안녕하세요. 이준희 중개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청주시 상당구 고은리에 위치한 청주 루떼르포레 고급 전원주택단지 분양 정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전원주택은 건축주께서 두 필지를 합하여 건축 후 실거주하고 계신 곳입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연못과 정원이 함께 있습니다. 전원주택 생활의 즐거움은 내 집 앞마당에서 편하게 독서나 차 한잔하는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게 아닐까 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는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고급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추후에 분양 후 건축 상담도 가능하다고 하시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주택 매도 매물이 아닌 분양 후 건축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겠다는 의미로 촬영한 내부 영상입니다. 고급 전원주택단지들로 채워질 청주 루떼르포레 드론 영상으로 공사 현장과 사업 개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명은 청주 루떼르포레 필지 분양이고요. 대지 위치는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고은리 산 64-1번지외 4필지입니다.
지역지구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보존녹지지역이며 면적은 33,405제곱미터, 총 58개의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해당 전원주택 부지는 대지 조성 토지 분양 사업으로서 청주시에서 2022년 6월 17일 인허가 접수 후 2023년 대지 조성 사업 준공 예정입니다. 분양가격은 3.3제곱미터당 120만원이며 분양 면적은 도로 지분 포함하여 538제곱미터에서 780제곱미터까지 있습니다. 상하수도, 전기, 통신 등은 지중화 공사를 진행하며 보안, 지원시설, 단지 내 6m 도로, 가로등, 조경 및 커뮤니티 시설 등 개발 행위 허가에 비해 시간 절약과 최적의 주거 환경을 조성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지공사 완료 후 즉시 대지로 변경하여 등기 이전이라 개발 부담금이 없으며 대지를 분양받기 때문에 건축 기한에 제한이 없어 토지 투자도 가능하며 매수자 부담이 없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주변을 둘러보시면 나홀로 전원주택 단지가 아닌 인근 이웃 전원주택 단지들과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교통 입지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사업지는 상당구청이 10분, 그리고 청주에서 어디든 갈 수 있는 3차 우회도로까지 8분, 문의 청남대 IC까지 11분, 대청호 및 청남대, 대전, 보은 등 어디든 갈 수 있는 교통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고은리 산 64-1번지에 위치해 있으며 거래 형태는 매매, 도로지분 포함한 분양 면적은 555.6제곱미터, 거래 가격은 2억 160만원입니다. 필지마다 면적은 상이하며 평당 120만원으로 분양 중이며 2023년 11월 준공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은 분양 토지 중 가장 인기 많은 면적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성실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고은리 산 64-1번지에 위치한 청주 루떼르포레 고급 전원주택단지 분양정보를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준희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